만 이십삼 세로 스스로 목숨을 버린 전 공군 부사관인 여성의 사주를 공부해 보겠습니다. 무인, 병진, 갑진. 이 사주는 목, 화, 토로만 이루어진 사주입니다. 아주 조열합니다. 진토 안에 계수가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진토 안의 계수는 무게 합화를 해서 진은 불덩어리라고 보셔도 됩니다. 그러니 병진의 경우는 아래 위로 화의 간여지동의 모습을 갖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일주의 지지인 진토의 무게도 마찬가지입니다. 화가 되어서 일주는 목화로 구성된 사주라고 보셔도 틀림없습니다. 결국은 이 사주는 대단히 강한 불덩어리의 사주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강한 불덩어리가 이천이십일 년 신축이라는 것을 만나면 그냥 녹거나 깨어질 수밖에 없는 운명입니다. 살아있을 때 여유를 가지고 내 운명과 내 사주를 한 번 더 한 발자국 물러서서 생각해보는 시간이 있어야 합니다.